이유식은 식습관을 잡아주고 다양한 식품을 경험시켜준다라는 목적으로 해주셔야 하는 거라서 이유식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. 그래서 저희가 어디 외출을 하시거나 뭐 여행을 가시거나 할 때 보면 엄마들이 애기 이유식 너무 걱정이잖아요. 저희가 요 햅쌀 이유식을 만들었어요. 요거는 레토르트 공정이라는 걸 해서 이 자체가 멸균 처리가 돼 있기 때문에 안전해요. 그래서 제가 일명 해외여행 이유식이라고 어디 여행 가시고 하실 때 가져가실 수 있는데, 대신 방부제 같은 건 하나도 안 들어있기 때문에, 보존료가 하나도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개봉을 하시면 바로 이용을 해주시면 좋고, 저희가 일곱 가지의 다양한 맛으로 나오면서 뭐 전복, 파래, 닭가슴살 연두부, 뭐 닭가슴살 누룽지 이런 재료를 쓴 거는 엄마들이 집에서 쉽게 해주지는 못하잖아요. 우리가 전복 파래를 우리 꼬맹이를 위해서 내가 이유식을 끓여서 하겠다라는 건 쉽지 않기 때문에 다양한 미각을 접해주기 위해서 조금 더 손쉽게 쓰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한 일곱 가지 정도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어디 여행을 가시거나 아니면 이제 오늘 같은 날 들어가셔서 이유식도 먹여야 될 때 요럴 때 하나씩 이용하시면 아이도 좋고 엄마도 좋고, 엄마가 일단 좋고 마음이 편해야 가정이 화목한 거니까 그런 분위기. 요거를 쓰면 육수를 내니까 확실히 이유식 맛이 깊어져서 애들이 이유식을 정말 잘 먹더라고요. 그래서 정체기가 한 번씩 오잖아요. 이유식 하다 보면 아, 의상해요. 나는 열심히 끓여놨는데 안 먹고 이러면, 그럴 때 요런 고비가 있을 때마다 한 번씩 좀 써주시거나 하시면 맛도 좋아지고 아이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맛을 겪을 수 있어서 어, 많이 좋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조금 지나면 밥 먹잖아요. 한 십일 개월 정도만 돼도 이제 막 밥알에 관심 보이면서 엄마 아빠 이제 밥 먹고 있을 때 이렇게 막 침 흘리면서 쳐다보고 이러잖아요. 그럴 때 밥알을 주실 때 밥알만 사실 맨밥만 주면 영양가도 없고 맛도 없고 이러기 때문에 그럴 때 저희가 요즘 아이들 전용 이용하실 수 있는 김 같은 거 해서 이왕이면 조금 더 좋은 거 먹이시라고 저희가 칼슘이랑 디에이치에이도 좀 넣어서 먹이실 수 있도록 베이비 푸드 쪽이 나와 있습니다.
찬양유아식 오십 분, 또 이유식 간식 부분 오십 분, 또 이번 처음 영상 부분 열 분까지 해서 총 백십 분과 함께 이제 선정이 되셨고요. 이천십구 년 사월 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칠월 삼십일일까지 총 사 개월간 아이배냇 관련된 브랜드 홍보 및 제품 후기 작성과 역-, 영상 활동이 이제 진행될 거예요.
네, 활동에 필요한 서포터즈 미션 박스는 매월 십만 원 상당의 이제 다양한 제품들이 구성되어 있는데요. 부분마다 성향유아식 부분, 이유식 간식 부분이 있어요. 네, 구성에 따라서 다양하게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서 주의해 주셔야 할 점이 주소 변경 시 매월 십오 일 전에는 꼭 저에게 개별 연락 또는 질문 게시판, 공식 카페에 있는 질문 게시판에 꼭 써주셔야 합니다.
아, 네, 약간 갈, 자연 갈색이에요.
자, 그리고 미션 박스는 공동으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개별 구성품은 불가한 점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
뭐야? 어? 정신이 번쩍 들어. 자, 어, 여기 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가 들어있네. 유아니 동글이 그렇게 먹으면 안 되는 건데. 어이구, 이건 뭐야? 어, 이거 뭐야? 오, 이 안에서 나왔단 말이지? 어, 맞아. 그게 거기서 나왔지. 알았어, 엄마가 줄게. 엄마가 줄게. 엄마가 줄게. 엄마가 줄게. 동글이. 동글이 먹어볼까? 오.
어? 야야, 그거 먹고 먹고 먹고. 먹고. 유아니, 다 먹으면 또 줄게요. 어, 또 먹고 싶어요? 한 개씩만 먹어요. 응, 다 유아니 거예요. 천천히 먹어요. 응? 동글동글 신기한 식감이지? 엄마가 만져도 뭔가 딱딱하니 네가 먹어보지 못한 그런 새로운 맛일 것 같은데? 식감이? 어, 떨어졌어. 옳지. 엄마도 먹어볼까? 음! 음, 맛있다. 음, 음, 음. <laughs> 맛있어? 알았어, 엄마 안 먹을게. 유아니만 또 줄게. 자, 동글동글, 동글이. 엄마가 좀 도와줄까? 너무 어렵나? 자, 엄마가 살짝 열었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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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빠져나왔어? 아이, 맛있다. <laughs>